이랬다면 99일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로. 이랬다면 어땠을까? 사슴, 알파 늑대, 플레이어, 아이.
이게 내 거지, 내 거다.
게임스 버전 1. 이것은 게임이 아니므로 살짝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악플 달아주지 말아세요. 아예 말아주세요. 이렇게 맞춤법 틀려갖고도 악플 달지 마세요. 게임.
원본. 오, 상자네 열어볼까나? 삐삐삐삐. 오, 다이아다. 이랬다면 어땠을까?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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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이. 오, 상자다. 한번 까볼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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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까져, 이거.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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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까져. 다음 날. 아, 안 까져, 이거. 야!
밤이 됐다.
이거 안 까져.
푸석. 밤이 됐다.
오, 오.
푸석.
어디다?
원본. 밤이어서 무서운데 한번 나가볼까? 생각해보니까 모닥불이 1%여가지고 좀 파밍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45도 아니.
어? 뭐 모닥불을 걸었어. 안전하지 않대. 두둔 두둔. 어허. 철퍼덕. 이랬다면 어땠을까?
아, 모닥불이 1%네. 아, 몰라, 그냥 나가. 어디?
오, 걸었다. 오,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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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오, 사슴! 맛있겠다, 사슴고기다. 꾹꾹꾹꾹. 꾹꾹꾹꾹꾹꾹꾹. 맛있었다.
원본. 호호, 드디어 구했다. 아이, 넌 내 거다. 가방에 집어넣어야지.
아이, 가방에 집어.
첫. 이랬다면 어땠을까? 오, 아이다. 내가 가방에 집어넣어줘야지.
아, 아, 안 돼,
아! 기식사! 기식사 살려주세요. 왜? 기식사.
잠깐만.
기식사 한 아이.
내가 얘 경찰. 뚜뚜뚜. 당신을 살인죄로 체포합니다. 따라오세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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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야, 왜 튀냐, 이거? 야, 이걸.
진짜 뿅뿅.